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제빵기능사 실기 시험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보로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보로빵은요, 어, 빵 반죽을 먼저 계량을 하고 이 토핑물은 일 차 발효 시간에 제조를 개인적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자, 소보로빵에서 중요한 것은 소보로 만드는 거죠. 이제 일 차 발효 반죽을 해서 시켜놨습니다. 그러면은 소보로를 할 때 토핑물이 너무 많이 크림화되지 않게 해야 된다. 소보로를 크림화를 많이 시키게 되면은 아, 뭐 설탕을 녹이기까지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소보로가 질어지죠. 이것은 그래서 현장에서는 보통 뭐 손으로 이렇게 섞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 크림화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크림화 많이 하지 않는다, 적당히 크림화를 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설탕을 완전히 녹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겨울철에 혹시라도 이 마가린이 딱딱할 수가 있어요. 보통 현장에서는 겨울철에는 조금 달걀이 조금 더 들어가고 뭐 여름철에는 조금 덜 들어가고 이렇게 조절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시험장에서는 그럴 수 없으니까요. 마가린이 만약에 딱딱하다 그러면은 살짝 중탕을 해서 중탕을 해 갖고서는 이렇게 돌려줘도 괜찮습니다. 이런 건 괜찮은 거예요. 중탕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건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마가린이 어느 정도 그 부드럽게 해서 놓았겠지만은 혹시라도 시험장에서 관리원이 실수를 해서 마가린이 아주 딱딱한 냉장고에 있는 걸 꺼내놨다. 그러더라도 이것을 갖다가 여러분이 사용할 때에는 그럼 어떻게 해요? 딱딱하니까 이거를 중탕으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이걸 중탕을 해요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굉장히 사소한 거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알아서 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오늘은 계란물을 사용하지 않지만은 계란물을 여러분이 제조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계란물을 만들어서 주는 곳은 없어요. 여러분이 계란물을, 그러면 여러분이 감독 선생님한테 계란물 사용해도 됩니까? 이거 물어본다고 하면은 감독 선생님은 뭐라 그러냐면은, 아, 배우신 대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 하죠. 왜냐면 계란물을 발라도 되고 안 발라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이 왜냐면은 이 결합물을 바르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건데 이 결합물을 바르고 안 바르고가 채점에 나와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것을 안 발랐다고 해서 감독위원이 참고만 할 뿐이지 점수를 뭐 안 준다 이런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런 그 사소한 것은 여러분들이 다 알아서 해야 되는 이런 부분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 그 섞을 때도 마찬가지죠. 이걸 이제 볼에다 만들었다면 여기에다 가루 채질을 해서 어, 섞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크림화 한 것을 작업대에 놓고, 배우실 길 그렇게 배우셨다면은 작업대에 놓고 밀가루를 여기에다가 채질을 해놓고 섞으셔도 되고요. 중요한 거는 잘 섞느냐 하는 겁니다. 어디 이렇게 에, 담아서 섞든 간에 잘 섞어야 되는 건데, 백 퍼센트 섞을 수도 있지만은 구십 퍼센트만 섞고 나머지는 사용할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는 비벼서 사용하는 거를 저는 권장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백 퍼센트까지 섞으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좀 그 지려 있는 경우 이렇게 되면은 바실바실한 소보로가 되지 않고 떡진 소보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여름철에는 그 날씨가 혹시 더워서 냉장고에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감독 선생님한테 물어보죠. 아니면은 그 관리원한테 물어보면 좋겠네요. 요건 관리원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관리원한테 냉장고 어디 있어 해갖고 요걸 이렇게 넣어도 돼요. 그러면서 아주 그 더운 여름철에 소보로가 질기 때문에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는 거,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알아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그 감독위원이 까칠해서 어, 냉장고 넣으면 안 됩니다 하면 안 넣으시면 돼요. 예. 그러지만은 요런 거는 그 대체적으로가 이 감독위원들은 에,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시험에 합격할 수 있게끔 합격을 충분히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편한 상태에서 시험을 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그냥 배울 때 그렇게 배우셨다면은 갖다 넣으시면 돼요. 이걸 갖다가 어 뭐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래서 이걸 알아두시고요. 냉장고에 그 겨울철에는 굳이 넣을 필요 없겠죠. 그죠? 잘 만들었으면은 비닐 씌워 놓든가 랩핑해서 보관을 했다가 쓰면 되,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이 이걸 분할을 합니다. 반죽이 끝나면은 이제 분할을 해요. 분할을 이렇게 해놓고, 근데 분할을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하면은요, 이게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분할을 여기 해놨던 이 부분은 얘는 십오 분이 됐을 겁니다. 십오 분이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중간 발효를 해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십오 분 중간 발효 해버리면 얘는 벌써 삼십 분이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은 이 시간 안에 나오기도 힘들고 하니까, 자, 요건 이제 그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팁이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가르치시는 분, 이 가르치시는 이 선생님들마다 다 틀릴 수가 있어요. 이건 제 방법이기 때문에 제 방법을 얘기를 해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러면은 중간 발효를 하는 시늉만 하는 거죠. 다 분할해 놨으면 비닐을 딱 덮어놓고 한 이 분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바로 분할에, 어, 성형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바로 성형에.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분할을 이렇게 해놨으면은 분할을 이 분 후에 이것은 이제 분할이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러면 이걸 재둥글리기 하시는데 재둥글리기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보통 보면은 백 퍼센트 다 재둥글리기를 하거든요. 그 재둥글리기를 하면은 이 발효됐던 게 다시 조그매지죠. 조그매지고 여기에서 보면은 소보를 이십육 그램을 여기에 묻히라고 했는데 이십육 그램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묻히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요, 철판에 놓았죠. 그럼 이렇게 뻥긋하게 올라옵니다. 구워져 갖고도 이렇게 뻥긋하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거의 이렇게, 거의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둥글리기 하면 가스가 너무 많이 빠졌죠. 그걸 바로 찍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여기에 토핑물이 많이 안 올라가죠. 많이 발효하면서 커지기 때문에 토핑물이 뜨문뜨문 있게 되고요. 일정하게 안 찍었다면은 이쪽에 한쪽으로 토핑물이 쏠려 갖고 이쪽으로 토핑물이 있고 이쪽은 토핑물이 안 묻혀 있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둥글리기 하지 말고 어느 정도 부푸른 거 이걸 갖다가 위에 붓칠, 붓으로 물칠을 하든가 아니면은 그 여러분이 잘 하시는 거 이렇게 반죽을 들어서 반 정도 물에 담근 다음에 소보루를 찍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소보루를 찍을 때 처음에 이십육 그램만 한번 달아보세요. 이십육 그램 처음에만 달아보면은 그 이십육 그램이 어느 정도인지 판단이 되죠. 그러면은 그 정도 선에서 찍어주면 됩니다. 제 동영상에서는 정확하게 한 이십육 그램을 맞춰서 찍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좀 보기가 좀 안 좋아요.
사실 한 뭐 삼십 그램 정도 이렇게 여러분 찍으면은 좀 더 모양 잘 나옵니다. 이거 딱 무게를 까칠한 그 감독 선생님은 이 무게를 달아보겠지만은 굳이 그렇게 무게 안 달고 대체적으로 큰 틀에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요거보다는 많이 찍어서 푸짐하게 이렇게 좀, 좀 찍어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보면은 요 소보루가 너무 많이 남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그럼 이제 버립니다만은, 예, 그래도 조금 더 찍어주는 게 모양이 보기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중요하죠. 중간 발효. 그런데 자, 여러분이 봅시다. 이걸 분할하는데 십오 분이 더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게 그대로 만약에 너무 만약에 분 발효가 돼 있겠죠. 너무 많이 발효가 돼 있으면은 이거를 다시 둥글리게 하는 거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둥글리기를 했으면 이걸 바로 찍으면 또 절대 안 돼요. 아까 얘기했죠. 둥글리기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요. 그러면 성형을 할 것 같으면요, 지금 이거 분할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몇 개 하라고 했나요? 여기 보면은, 어, 스물네 개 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신이 없으면은 열두 개의 반인 여섯 개, 열두 개 하면 딱 다시 좋겠지만은 분할하고 둥글리기 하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안 걸리잖아요. 여러분들 저번에 그 얘기했듯이 분할을 다 해놓고 웬만하면은 둥글리기를 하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야 시간이 걸리니까. 그러면 크게 이게 십오 분까지는 안 돼 있을 건데 그냥 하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여러분이 이, 아, 분할해 놓은 것이 중간 발효가 많이 돼서, 아, 다시 둥글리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이것을 여섯 개 정도 분할해 놓고 둥글리기를 해놓고, 그럼 둥글리기 했으면 최소한 그래도 조금 시간 동안은 요게 발효가 됐을 거예요. 조금 바로 그 둥글리기 해서 소보로 찍으면 안 된다는 걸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아니면 열두 개를 한 판 할 거 열두 개를 빨리 비벼 놓고 처음에 비볐던 거 발효가 조금 됐겠죠. 그거를 소보루를 이렇게 놓고 찍어야만 표면적이 넓게 소보루가 골고루 잘 찍히고 소보루빵이 나왔을 때 이렇게 좀 납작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눌러서. 그죠? 소보루빵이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 주의하시라고 이렇게 좀 긴 시간 얘기 드렸습니다. 이 차 발효는 조금 덜 해도 되죠. 왜냐하면 소보루 토핑이 돼 있기 때문에 오븐 스프링이 큽니다. 그래서 너무 적게 식히라는 게 아니라 적당히 이 차 발효 시켜서 구우면 되겠고요. 윗불 백팔십, 밑에 불 백오십 도씨에서 충분히 색깔이 나게끔 중간에 철판 한번 돌려주고요. 골고루 색깔이 나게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다소 진하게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여러분 대체적으로가 좀 색을 연하게 내는 그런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이 생각할 때보다는 조금 진하게 색을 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빵들은 나오면 충격을 한번 바닥에 아니면은 작업대에 충격을 한번 주게 되면은 가라앉음이 좀 덜하죠. 자, 더치빵이 나왔습니다. 더치빵은 중요한 거는요, 반죽 오버믹싱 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죠. 오버믹싱을 하게 되면은 더치빵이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쭉 퍼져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죠. 오버믹싱 하지 않도록 하고 일 차 발효 시간에 이제 토핑물 제조하면 되고요. 자, 이 맵쌀가루가 좀 틀릴 수가 있어요, 수분량이. 그래서 여기 보면 본인이 알아서 물은 조절을 하면 됩니다. 버터는 삼십 도씨 중탕으로 해가지고, 왜냐면 여기 이 토핑물에 그런 거 온도도 한 이십칠 도씨로 맞춰야 되니까 이 정도 해서 섞어서 거의 실온에서 발효를 합니다. 발효실에서 발효하지 않아요. 혹시 아주 날씨가 추운 겨울철에는 발효실에 잠깐 들어갔다 나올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거의 실온에서 발효를 합니다. 만들 때 이게 바게트가 아닙니다. 아주 길게 하지 말고 한 이십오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다 하시고, 이 차 발효도 많이 할 필요 없어요. 그렇다고 적게 또 하면 안 돼요. 빵이 적당히 해서. 왜 그렇게 하냐면 여러분 이걸 또 위에 바르는데 시간을 많이 소비하더라고요. 바르는 사이에 발효가 되니까. 아, 제가 이거 바를 것 같으면은 바로 충분히 이 차 발효한 다음에 바르면 되는데, 여러분은 이거 바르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 적당히 한 다음 발라주시면 바르는 시간에 벌써 여러분들 발효가 될 겁니다. 토핑 시에 이 되기, 이 만들어 놨을 때보다 발효하고 나면 좀 더 되기가 되져요. 그래서 보시고 이 토핑 시에 제 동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핑 시에 그 되기를 보고 바르기 적정하게 물을 집어넣어서, 어, 되기를 맞춰 갖고 충분히 스파츌라로 잘 일정한 두께가 발라지는 이런 그 되기를 맞추셔 가지고 되기 조절을 해서 스파츌라로 토핑물을 바르고요. 윗불 세지 않습니다. 빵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백팔십, 백육십에서 온도가 좀 세다 하면 나중에 백오십으로 줄여주고요. 충분히 이십오 분 이상 구워서, 어, 어떨 때 보면 이, 이게 좀 황금갈색이 우에가 나야 되죠. 그런데 이 옆 사람이 한 십오 분 정도 굽고 하얗게 된 걸 꺼내요. 그러면 옆에서 보고 있다가 어, 저 색깔이 맞는가 해갖고 따라서 꺼냅니다. 그러니까 그 교실에 여덟 명이 이 시험을 본다 하면은 처음에 이 한 사람이 제일 먼저 치고 나가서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얗게 꺼내니까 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다 따라서 다 하얗게 색을 내서 꺼내죠.
여덟 명 다 떨어졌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본인이 딱 여기 보고 황금갈색이 옆면까지 충분히 황금갈색이 나야 안 찌그러듭니다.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좀 오래 구워주는 거예요. 이거는 요거 중요합니다. 자, 호밀빵이 더치빵하고 비슷하게 지금 나왔는데요. 역시 계량 시간 점수 획득할 수 있도록 하고 반죽 많이 하지 않죠. 호밀가루 삼십 퍼센트 들어갔으니까 한 팔십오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만 반죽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예를 들면 식빵이 이제 예를 드는 거예요. 그죠? 식빵이 한 십 분 정도 걸렸다 하면은 요거는 예를 들면 팔에서 한 구 분 정도만 걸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호밀가루에는 글루텐이 없기 때문에 요것만 돼도 요것만 돼도 얘는 결국은 백 퍼센트가 반죽이 된 겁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시간상이나 이런 걸 얘기해서 구십 퍼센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의 양은 한 중간 정도 쓰시면 되죠. 육백팔십 그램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반죽 온도가 이십오 도씨죠. 대부분 다 이십칠 도씨였는데 지금 여기에선 이십오 도씨입니다. 조금 낮아요. 일 차 발효 무조건 삼십 분만 하세요. 요거는. 예? 여러분들 일 차 발효 오버 시키면 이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일 차 발효 오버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삼십 분만 시키고, 대신 분할 후에 중간 발효를 이십 분 충분히 시키세요. 이어서 못 시킨 그런 그 중간 발효 이십 분 충분히 시켜야지 밀어 펼 때에도 쭉쭉 밀리고 안 터지고 그렇습니다. 옛날에 바게트빵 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 발효하고, 왜냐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펀치를 주면은 좋은데 펀치를 여서 안 주니까 중간 일 차 발효를 적게 하는 대신에 중간 발효를 좀 더 많이 넉넉하게 잘 밀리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밀어 펴기 시에 너무 밀어 피면은 나중에 다 찢어지니까 호밀가루가 없어서, 아니, 호밀가루가 들어가서 찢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힘을 주어서 밀어 펴야 됩니다. 표피가 찢어지지 않도록. 특히 이건 바게트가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타원형으로 만들라 그랬어요. 럭비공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럭비공. 그래서 통통하게 말아줄 수 있도록 성형이 중요하고요. 이렇게 통통하게 말아줬으면은 이 차 발효 삼십 분 정도 식힌 다음에 발효실에 꺼내서 좀 놔둬야 됩니다. 완전히 건발효하게. 보통 이제 발효실, 시험장 발효실은 습도가 많으니까 꺼내놓고 밖에 한 오 분 정도 놔두세요. 누가 뭐라고 안 그럽니다. 오 분 정도 놔줘서 충분히 발효도 되면서 표면이 마르도록. 그 후에 칼집을 사십오 도 방향으로 칼을 잡고 일자형으로 쭉 내요. 한 번에 내면 좋지만 한 번에 안 되면은 한 두 번 정도 다시 한번 냅니다. 근데 이거 갖고도 계속 뭐 세 번, 네 번 이렇게 내게 되면은 요 나중에 표면이 그 칼질한 자국이 나오면서 거칠어져요. 그래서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만 칼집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그 질문이, 아, 저는 칼집이 안, 그, 제 동영상에서처럼 딱 되면 쫙 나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렇게 다 긁히죠. 반죽이 같이 긁혀오죠. 질어서 그렇죠. 이거 여러분들 이 상황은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일 차 발효를 많이 했다던가 반죽이 질었다던가 마를 때 탄력 있게 안 말았다던가 등등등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칼질이 안 된다, 동영상 좀 보시고 요거 반죽을 다시 한번 잘 보시도록 하고요. 마를 때도 어떻게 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을 분무해야 돼요. 이거는요, 물을 분무를 적당량 해야 됩니다. 아니면 처음에 많이 좀 적-, 해도 되고요. 제가 이제 그 권하는 거는 적당량 분무를 하고 오븐에, 오븐 온도가 높죠. 넣으면 오븐 온도가 처음에 이렇게 해서 넣으면 바로 떨어집니다. 바로 한 이백십에서 이백으로 훅 떨어져요. 문 열고 좀 넣다 보면은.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온도 높게 잡아서 넣습니다. 넣고 물 한번 처음 뿌렸죠. 그냥 구워도 되지만 일 분 후에 다시 일 분 후에 다시 문을 열고 거기에다가 물을 뿌려주세요. 여기에 많이 뿌리지 말고 문을 열고 물을 한번 뿌려 다시 일 분 후에 일 분 후에 다시 분무를 해주면 훨씬 터짐이 좋습니다. 센 불에 구워요. 그러다 색깔이 어느 정도 살짝 나오면, 자, 요렇게 하고 여러분들은 색깔 좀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온도로 그대로 놔두세요. 이 온도로 놔두고 예를 들면 한 오 분, 육 분 후에 요 온도로 줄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요 오 분, 육 분은 지금 생각나서 그러는 거고, 여러분이 봐서, 어, 뭐 칠 분, 팔 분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정도 타지 않는 그 범위 내에서 보시고서는 이 온도로 줄여서 충분히 옆 색깔이 나오는 황금 갈색으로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